네, 이원재 끝내주는 경제 정책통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국가 소멸이 앞당겨졌습니다. 이 작년 합계 출산율 발표가 이 오늘 오전에 됐는데요. 아, 이게 정말 충격적이네요. 이 내용 포함해서 이렇게 출산율이 낮아지면 앞으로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생길지, 특히 가까운 미래, 십 년 이내 이천삼십오 년까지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생길지에 대해서 윤형중 랩 이공오공 대표하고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금방 출산율 발표가 됐는데 굉장히 낮게 나왔죠.
네, 어느 정도 예상했던 수치긴 하지만 또 막상 수치로 접하고 보니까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어,
네, 그 일단 그 합계 출산율 수치는 영 점 칠이가 나왔습니다. 영 점 칠이.
영 점 칠이.
네.
그러면은 백 명의 그, 저, 출산 가능한 연령대 여성들이 칠십 명의 아이를 낳, 낳았다.
그렇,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 보통 그 인구 대체 출산율이라고 그 인구가 유지되는 출산율을 이 점 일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예.
아,
그 우리는 이 점 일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수치인데 사실 지난해 출산율이 그 영 점 칠팔로 이거는 그 세계적으로도 비슷한 출산율 국가가 없고 역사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출산율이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올해 더 떨어질 거라는 그런 이제 분기별 추이에 따라서 더 떨어질 거라는 얘기는 있었는데 영 점 영육 포인트 퍼센트 포인트가 더 떨어진 영 점 칠이가 나왔고요.
아, 음, 음,
출생아 수는 지난해 이십오만 명, 이십사만 그 구천 명 정도였었는데 올해는 이십, 지난해는 이십삼만 명, 그 숫자에서 이만 명이 더 줄었고 더욱 충격적인 수치는 분기 출산율, 분기 합계 출산율이 처음으로 영 점 육대를 찍었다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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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작년 사 분기에, 네.
예, 사 분기. 예. 이, 이 정도의 출산율은 그 역사적으로 유례가 없다고 했는데 또 최근에 뭐 비슷한 사례가 나왔습니다.
어,
비슷한 사례가 어느 나라에서 나왔냐면은 우크라이나에서 나왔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출산율과 한국의 지금 출산율이 비슷한 상황입니다.
아, 네. 전쟁 중인데, 그렇죠.
네.
어. 아, 이게 참 어떻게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짐작조차 되지 않는데, 국가 소멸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뭐 국가 소멸 이런 얘기 사실 뭐 팔십 년, 구십 년 뒤 얘기로 얘기가 나와요. 근데 당장 우리가 살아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이게 사실 굉장히 궁금한데요.
음.
올해 보니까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아이들이 이천십칠 년생이더라고요.
네.
근데 이때가, 어, 초등학생 입학생이 저 출생률이 굉장히 이때도 낮아서 출생아 수가 작아지면서 사십만 명대 깨졌던 시기여서 이 올해도 사십만 명대 처음으로 깨져서 삼십칠만 명이 초등학교에 입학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일이 이렇게 되면은 근데 학교가 완전히 달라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인구 감소, 인구 감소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저출생의 영, 사회적 영향을 우리가 피부로 체감하기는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음,
그런데 아마도 이천이십사 년 올해부터 피부로 본격적으로 체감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도미노처럼 그 이제 앞으로는 더욱더 체감하는 사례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이제 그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올해 이천십칠 년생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거든요.
음,
이천십칠 년이 또 어떤 해냐면은 처음으로 우리나라 인구가 사십만 명, 출생아 수가 사십만 명 선이 깨진 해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천십, 한국이 이천이 년부터 그 사십만 명대에 진입해서 이천십육 년까지 사십만 명대를 그래도 십사 년간 유지를 해왔는데 갑자기 이천십육 년도에도 그 전년도보다 삼만 명 정도 줄어든 수치를 갑자기 기록하다가 갑자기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십칠만 명까지 뚝뚝 떨어진 거예요.
음, 음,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삼십칠만 명에서 그치지 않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십만 명 선까지 깨지면서 이천이십 년생들은 이십만 명대 출생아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아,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작에 불과하고, 그래서 그 어떤 일들이 최근에 한국일보에서 이천십칠 년생이 학교 간다라는 이제 그 기획기사 시리즈 연재기사를 이제 연재하기 시작했는데요.
음, 네네.
거기에 이제 처음 사례로 등장하는 그 곳이 인천의 계양초, 계양, 요즘 정치적으로 핫한 지역이죠.
음, 아,
계양초, 계양 지역은 김포공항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네네.
한마디로 서울에서 불과 몇, 이삼십 분밖에 안 되는 거리에 있는 그 계양초등학교 상하, 상야분교라는 이제 분교인데요.
네, 네.
여기 전학년이 지금 일곱 명인데 입학생이 없습니다.
어, 아,
지금 경기 지역에서만 입학생이 아예 없는 학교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경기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상당히 있고, 그래서 그 일 학년생들이 없으면은 입학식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학식이 없는 학교가 백오십 곳이 넘습니다.
음,
예, 그래서 초등학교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이 그 충격의 도미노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음. 입학생이 아예 없는 곳이 백오십 곳. 그리고 수도권은 사실 그래도 인구 감소세가 좀 덜하고 경기도는 늘어나고 이렇다고 지금 얘기되고 있는 곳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천에서까지 그렇다.
네. 네.
경기도도 그렇다. 지금 그런 말씀이니까 다른 지역은 더 심하겠네요.
올해 백, 그 교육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아, 음,
그래서 백오십칠 개 학교가 입학식을 준비하고 있지 않다, 입학생이 없기 때문에 라고 이제 통계가 나왔고요.
음, 음, 음,
그 중에 이제 물론 많이 이제 상위권 차지한 학교들은 전북, 경북, 강원, 전남 순입니다.
음,
그래서 보통 우리가 불평등도 취약계층이 더 큰 충격을 받는 것처럼 이 저출생의 충격도 지역별로 평등하게 충격을 주지 않습니다. 굉장히 불평등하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입학생이 없으면은 학교가 학교가 어떻게 되는 거죠? 굉장히 달라질 것 같은데 원래는 차곡차곡 매년 입학생이 들어와서 착착착착 한 학년씩 년씩 올라가는 걸 전제로 해서 모든 시스템이 다 짜여져 있잖아요. 학년 주임도 있고 뭐 담임이 있고 이렇게 딱 각 부서별로 관리를 하게 돼 있는데 그런 체계가 깨지겠네요. 또 교육 과정도 뭐 또 학년별로 다 짜여져 있는데 아예 한 학년이 비어버리면 어, 관련된 과목 선생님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점도 또 궁금하고요.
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좀 낯선 단어인데요. 그 지금 이미 지역의 교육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화두는 복식학급을 막는 것입니다.
복식학급이요?
네, 복식학급.
어,
복식학급이라는 의미는 그 두 개 이상의 학년을 한 교실, 한 반으로 편성하는 것을 복식학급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일 학년, 이 학년을 한 반에 한 거예요?
한 반에 묶고 이 학년, 삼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한 반에 묶는 형태입니다. 보통 복식학급은 어떤 경우에 생기느냐, 이게 물론 지역 교육청마다 좀 기준은 다른데 대체적인 기준은 한 학년에 네 명 이상은 있어야 학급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네 명 선이 무너지게 되면은 복식학급을 편성하게 됩니다. 근데 복식학급이 뭐가 문제냐면은 복식학급은 누구도 원치 않아요. 교사분들도 원치 않고, 교사분들도 다른 학년들, 다른 교육과정을 한 반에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요.
음, 네, 네.
그리고 당연히 학부모들은 원치 않겠죠.
음,
그리고 학생들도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의 모든 그 참여자들이 원치 않는 그 복식학급이기 때문에 복식학급이 만들어지는 학교에는 당연히 더 학교를 가려고 하지 않겠죠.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복식학급은 거의 폐교의 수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전국에 특히 이제 수도권을 떠나면 수도권 제외한 지역에서는 복식학급을 막으려는 움직임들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교사분들이 요새는 전단지를 전단지를 그 나눠주면서 그 전단지를 어디서 나눠주냐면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아파트 단지에 돌아다니면서 그 인근 지역에서 보통 이렇게 복식학급의 위험성이 있는 지역에서는 학부모들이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 음, 음.
가까운, 예, 가까운 지역에 있는 학교 외에도 인근 지역에 있는 학교를 갈 수 있도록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학교를 선택할 수 있게요? 아, 음, 네.
선택을 할 수 있다면은 인센티브가 있어야겠죠. 그러면 교사분들이 그 인센티브를 적은 전단지를 만들어가지고 돌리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돌려가지고 최대한 어떻게든 복식학급을 막으려고 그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 그 전단지의 내용들을 보면은 지금 우리 교육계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우리 학교는 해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어떤 얘기들이 있냐면은 지금 막 늘봄학교 난리잖아요.
아, 네,
방과후 과정 왜 그 여태까지 초등돌봄 절벽 놔뒀다고, 놔뒀냐고 난리잖아요.
네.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 학교들은 전단지에 돌봄 교실은 원하는 사람 다 들을 수 있다. 방과후 과정도 원하는 사람 원하는 수만큼 다 들을 수 있다.
음,
그리고 방과후 과정의 프로그램들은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코딩이니 뭐 정서교육이니 뭐 이런 것들 다 완비했다. 그리고 우리는 무료 현장 체험 학습을 뭐, 뭐 그 일 년에 몇 차례 가고 뭐 그 중에는 제주도 수학여행도 있고 뭐 롯데월드도 가겠다.
음,
뭐 이런 내용들 대부분 무료로 하겠다. 또 심지어 학교가 돈을 더 들여서 그 원어민 선생님들 이렇게 모시고 와가지고 따로 별도로 영어 교육도 실시하겠다.
음,
막 이런 내용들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이상적으로 그리고 있는 공교육들을 실시하겠다는 이제 내용들을 전단지에 적어가지고 학생들을 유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예, 보내주세요 하려고 그런 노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어, 우리 학교로 보내주세요. 아, 어, 복식학급 구성을 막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폐교로 가는 그 과정을 막기 위해서 교사들이 <laughs> 학교 세일즈를 하고 있다.
네. 뛰고 있, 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 그런 상황이군요. 어, 그, 뭐, 임대주택까지 주고 뭐 이런 학교도 있다고 뉴스에서 봤어요.
그러니까 방금 얘기한 이런 혜택들로도 그 부족하니까 한국에서 아무리 뭐니 해도 주거가 제일 큰 문제잖아요.
음, 음, 네네네.
주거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아예 그 주거비 부담, 주거비가 거의 없는 형태의 임대주택이나 아니면은 월세를 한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정도 수준의 임대주택을 제공하는데, 그 임대주택이 대부분 신축한 지 얼마 안 된 형태의 엘에이치가 만든 그 괜찮은 신축 아파트나 빌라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 양질의 그런 주택을 월세 십만 원 정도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그런 혜택까지도 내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혜택을 내건 학교들이 뭐 이 지역, 지금 이 방송에서 뭐 몇몇 학교들을 소개를 해드리면 경남 함양의 뭐 서하초등학교, 전남 해남의 북일초등학교, 그리고 제주 표선 지역의 가마초등학교, 성읍초등학교 이런 곳들이 그런 이제 임대주택까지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하면서 그 학생들을 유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왠지 가서 살아보고 싶은 지역들인데요. 거기 표선도 그렇고 해남도 그렇고 뭐 함양도 그렇고.
그렇죠.
음. 그렇게 혜택을 많이 제공하면 그래도 가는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면서도 어차피 아이들이 다 적으니까 뭐 이거 아랫돌 빼서 윗돌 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 학생들이 만약에 초등학교를 거기로 간다고 할지라도 그 학생들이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그 지역에 머무느냐는 또 다른 문제이거든요.
음. 아, 그렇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초등학교를 유치하는 것도 굉장히 초등학생 유치하는 것도 필요한 전략이지만 좀 더 종합적인 전략들이 필요한 이제 그런 시점입니다.
음. 음. 지난번에 인구댐 이야기 하셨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그 이제 해남이나 이런 데들 굉장히 출산율이 높다고 많이 얘기가 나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되면 다 광주로 가고 그다음에 광주에 있는 아이들은 또 서울로 오고 이런 이제 이렇게 이 변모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러, 거기에 대한 대응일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 맞습니다. 그렇게 인구댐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성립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인프라가 그때 이제 방송에서는 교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교통만큼 중요한 게 보육과 교육기관입니다.
음,
의료기관도 중요하지만 보육과 교육기관이 인구댐을 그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보육과 교육이 물론 이제 그런 이제 기초지자체들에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광역지자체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기초에서 뭐 이제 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서 광역으로 옮겨가는 거는 좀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지금 한국의 이런 지역 소멸의 문제는 그 광역은 괜찮냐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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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 서울 수도권 지역을 제외하면 광역 지역도 필수 인프라들이 거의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네네.
특히 그 이런 초등학교의 문제들은 아마 지금 아까도 이제 입학식 없는 학교들이 그 광역지자체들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광역지자체들도 좀 무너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은 그 메가시티 같은 구상에서 필수 개념이었던 인구댐조차도 성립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네. 음. 인천 계양도 뭐 입학생이 없다고 하니까 그건 뭐 전국적인 문제네요. 예. 근데 지금 얼핏 드는 생각이 지금 입학생이 없어서 생기는 문제들은 이전에 그 아이들이 이렇게 태어나서 그래도 자라왔잖아요. 초등학교 전까지. 그 과정에서도 많이 드러나지 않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약간 우리가 착시 현상이 있는 게요. 그 한국의 그 보육 체계에 대해 상당히 미비하다라는 지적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예, 어린이집과 유치원 문제가 많이 지적이 됐고, 이 문제가 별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는 문제들이 많이 지적이 됐었어요.
어린이집하고 유치원 문제 많이 지적됐죠. 음.
근데 그 이 문제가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어요. 조금씩이 아니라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개선이 되고 있어요.
아, 어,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보육 체계가 그 지금 보육 체계에서 원래 진작에 문제가 드러났어야 하지 않느냐라는 거는, 우리는 그 지역에 살면 학교는 무조건 가잖아요.
음, 음.
학교를 뭐 신청을 넣어놓고 못 갈 염려를 하고 있진 않잖아요. 근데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가까운 지역에 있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특히 시설이 괜찮고 국공립인 지역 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들은 가까운 지역이라도 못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음,
먼 곳으로 가거나 아예 못 가거나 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그런 문제가 완화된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학교처럼 그런 이제 보육 체계에서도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도 그런 게 잘 갖춰지고 있는 상태였다면은 많은 유치원과 어린이집들이 폐원했을 겁니다.
음,
물론 지금도 상당수가 폐원하고 있고, 제 둘째 아들이 이천십육 년생인데 지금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 네네. 네.
근데 유치원을 졸업과 동시에 폐원했습니다. 근데 그 인근에서 장애아동을 받는 유일한 또 그 유치원이었거든요.
아,
근데 그 유치원도 이제 폐원한 상태이고, 지금 육아정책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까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사 년 뒤죠.
네네네. 음, 네. 네.
이천십팔 년도까지 일만 개가 넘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문을 닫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만 개가요?
지금 현재 어린이집, 유치원 다 합친 숫자가 삼만 구천사백팔십오 개, 삼만 구천오백 개 정도 되거든요.
아, 네네네. 네.
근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도에 이만 칠천 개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 물론 아동의 숫자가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어린이집, 유치원 숫자도 그만큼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고요.
음, 음,
물론 이제 먼저 문을 닫는 기관들은 민간과 또 이제 다소 학부모들이 선호하지 않는 좀 열악한 시설이 있는 곳들이 먼저 문을 닫기 때문에 그 뭐 그나마 이제 보육 환경은 좀 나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뭔가 정부가 투자를 하고 재정을 투입을 하고 정책적으로 나아지는 게 아니라는 점을 또 다시 한번 분명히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저는 거꾸로 다른 걱정이 좀 드는데 지금 아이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보육 문제가 사실 조금씩 해결되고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은 이제 늘어난단 말이죠, 본격적으로. 그러면은 그 어르신들을 돌보는 돌봄 체계는 위기가 금방 닥치지 않을까, 거꾸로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러면서 최근에 뭐 유치원, 노치원으로 바꿔가지고 어르신들 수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문 닫는 데들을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는 없을까요?
어, 당연히 그런 사례들이 당연히 늘어날 겁니다. <laughs> 지금 그 사 년 동안 만 개나 문 닫는다 그랬잖아요.
네네.
근데 그 만 개의 그 공간과 시설들이 상당히 뭐 쓸만한 시설들인데 과연 무엇으로 바꿀 것인가. 물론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겠지만 당장 늘어나는 수요는 그 어르신들을 케어하는 그런 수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즘 그 인기를 끌고 있는 용어 중에 하나가 노치원이라고 저도 최근에 그 언론을 통해서 접했습니다.
네네네.
노치원이라는 말이 그 약간 이제 유행어이고, 실제로 노치원이라고 불리는 곳의 정식 명칭은 노인 주간 보호센터입니다. 그러니까 노인들이 낮 시간 동안 그 보호해주는 그런 기관들인데, 노인 주간 보호센터는 그 누구나 갈 수 있는 그런 기관은 아니고요.
네네.
요양 등급이 있는데 어르신 요양 등급 일 등급부터 오 등급 중에서 삼에서 오 등급을 받아야지만 갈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자기 본인 부담금도 일정 부분 내야 되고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가게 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식사도 챙겨드리고 병원에 간다면 병원도 동행해드리고, 그리고 안에서 상당 부분 이제 즐길 거리도 있고, 오히려 경로당보다 여기에 사람들이 몰리고 뭐 재밌는 놀거리도 있고 해가지고 요즘 경로당보다 노치원이 더 인기라 그러고, 특히 그 요즘은 그 어르신들, 특히 이제 연로한 어르신들을 이제 그 모시는 이제 그, 그런 세대들이 어, 부모를 그 요양원에 모실 것인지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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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요양원에 모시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걱정이나 우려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낮 시간 동안에 그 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케어를 해주면 저녁 시간 동안 이제 그 어르신을 이제 그 돌볼 수 있으니까 요, 요런 식의 형태가 지금 이제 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요거를 요새 노치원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그 한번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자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작년에 사상 최저 출산율을 기록한 걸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매년, 매년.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천십칠 년 이후에 계속 나빠져 왔다.
네.
출생아 수가 급격하게 감소해 왔다고 하는데 이렇게 가면 예를 들어서 이천삼십오 년쯤 되면 한 칠, 팔 년 지나면, 지나면 한 십 년 지나는 거죠.
네.
십 년 지나면 어떤 일이 생겨요? 좀 정리를 해서 우리한테 생길 일을 좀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요?
아, 네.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그,
네. 그러니까 학교, 뭐, 뭐 연금도 문제가 생길 것 같고, 뭐 방금 말씀하신 노인보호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지금 그러니까 올해 초등학교 그 학생 수 인원이 이천이백오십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음.
이백오십만 명. 근데 요 인원도 이천십 년도만 해도 초등학생 인원수가 삼백삼십만 명 정도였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팔십만 명이 십사 년 동안 줄어든 건데 이 숫자가 더 가파르게 줄어듭니다.
어,
그래서 예, 그래서 아까 이제 이 삼백삼십만 명에서 이백오십만 명까지 줄어들었는데요.
사분의 일이 줄어든 거네요. 사분의 일이 없어졌는데 더 줄어요. 음.
근데 이천이십구 년, 불과 오 년 뒤에 예측된 숫자, 이 숫자는 사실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음.
출생아 수가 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백칠십만 명으로 줄어듭니다.
그렇죠. 네네네네. 아, 팔십만 명 더 줄어요?
예, 백칠십만 명이 줄어들고 그 이, 그렇죠.
어, 그럼 반토막이네?
즉 이, 이 추세로 더 가게 되면, 물론 이제 지금 출생아 수와 내년, 내후년 이런 출생아 수에 따라서 그 이후에 이제 초등학생 인원수가 또 결정이 되는데, 그 좀 누구도 지금 출생아 수가 드라마틱하게 반전해가지고 갑자기 우리나라가 사십만 명 회복할 거라고 누구도 예상하고 있지 않잖아요.
어, 어. 그건 반전 안 돼요. 제가 나름 저출생 고령사, <laughs> 저출산 고령사위원도 했고 한데 그거는 반전 불가능한 거죠.
네. 네, 그래 이천삼십 년의 예상치가 지금 그 백육십만 명 정도로 예측되고 있으니까 그보다 낮아지면 낮아졌지 더 늘어나진 않을 거잖아요.
주어졌다고 봐야죠.
예, 그렇게 되면 과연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나.
음.
그 이천삼십 년에, 그러니까 보통 초등학생들이 그 우리가 이천이십 년생을 한번 기, 기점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생이 이십칠만 명을 기록한 해이고 처음으로 삼십만 명대가 깨진 해이잖아요.
네네네네. 음, 음.
그래서 이십칠, 이천이십 년생을 기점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천삼십 년에 이 학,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 초등학교에 이제 그 고학년에 이제 시작점이 되는 사 학년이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삼십삼 년에 중학교 일 학년이 됩니다.
그러네요. 네네네.
그리고 삼십육 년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됩니다.
그러네. 네.
그러니까 아직 삼십 년대 중반까지는 중고등학교에서는 그렇게 지금 인구 문제가 그 문제인지 바로 체감하지는 못할 거예요.
맞아요.
예, 그렇게 줄어들지 않으니까.
어, 어, 아직까지는.
네. 그런데 이천삼십 년대 중반이 되면은 이천이십 년생들이 본격적으로 중학생, 고등학생이 됩니다.
근데, 아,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가 그 올해 입학생의 충격을 받았는데 그 아마 내후년부터는 초등학교 전체 인원수가 너무 적어 줄어들기 때문에 본격적인 폐교 압박을 받기 시작하고, 그에 따라서 교육교부금과 교원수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종합적으로 발생할 것인데, 그 문제가 이천 년, 이천이십 년 후반대와 이천삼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중학교, 고등학교로 옮아간다는 것입니다.
어, 네, 어, 아,
그러면 이천삼십구 년에는 이천이십 년생이 드디어 대학교 일 학년이 됩니다.
아, 네,
네, 대학교 일 학년이 되면은 어떤 일들이 발생하느냐. 일단 그 지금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교가 없어진다 그러잖아요.
네,
지금 본격적으로 지역의 대학 소멸, 그 지역 소멸 먼저 앞서, 앞장서서 아마 그 신호처럼 그 대학 소멸 현상들이 심화될 것이고, 이 학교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당연하게도 전, 그 전국적인 인구 통계와 보육, 그, 그 이제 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복지 체계의 전반적인 문제를 발생시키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인구 비, 인구와 관련된 주요한 통계들을 볼 때 고령화율과 노인 부양비를 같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음, 네.
근데 한국의 노인 부양비의 경우에는 지금은 이십 퍼센트대 중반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생산 가능 인구, 일할 나이인 사람들이 부양하는 노인의 숫자가 한 다섯 명에 한 명 정도 부양하면 된다.
네 명 정도에 한 명 정도 부양하면 돼요.
네 명에 한 명 정도 부양하면 된다.
예, 그러니까 노인 부양비의 개념부터 먼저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육십오 세 이상 인구를 생산 가능 인구로 나눈 수치가 노인 부양비입니다.
어. 음,
생산 가능 인구는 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의 그 인구를 생산 가능 인구라고 합니다.
음,
그걸 나눈 수치가 지금은 그 네 명 중에 한 명 정도인데요.
네,
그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평균에 이르지 못했거든요. 노인 부양비 기준으로는 한국이 지금 오이시디 삼십육 개 국가 중에 한 이십팔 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음, 네.
하지만 삼십 년 뒤에는 우리나라가 이 위가 될 겁니다.
삼십 년 뒤에요?
예.
그러면은 이천오십오 년,
이천오십 년 이 위 혹은 일 위가 될 건데 아마, 아마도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그 앞다퉈서 일 위 경쟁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어, 이 위. 음, 음.
일본은 지금 전 세계 일 위거든요.
네네네, 네. 이천삼십오 년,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돼요?
십 년 뒤에 본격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천삼십 년도, 삼십오 년도에, 물론 삼십오 년도에 지금 장래 인구 추계로는 오십 퍼센트, 오십, 노인 부양비가 오십에 근접할 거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두 명이 한 명 돌보는 거죠? 네.
예, 두 명이 한 명.
네.
예, 오십이 이천삼십육 년, 칠 년 되면 오십을 넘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지금 그 이거에 따라서 기초연금과 건강보험의 그 추계가 다 굉장히 연동되어 있거든요.
아, 핵심은 그러니까 돌보는 게 아니라 돈을 내서 기초연금도 줘야 되고, 건강보험도 그분 노인들이 더 많이 아프시기 때문에 의료비가 더 많이 들어갈 건데 그 부담이 되겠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육십오 세가 평균보다 네 배 이상 더 많이 거-, 의료비가 지출되고 있는데요.
어, 어,
한국은 이미 의료비 지출은 그 노인부양비와 아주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는데, 한국은 노인부양비가 오이시디 평균에 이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이시디 평균보다 많은 의료비를 지출하고 있는 국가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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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마 노인부양비가 오이시디 평균을 훌쩍 넘어서 오이시디 국가의 상위권에 이르게 되면은 지금 추세로 의료비 지출이 증가하게 되면 건강보험 재정은 감당할 수, 이천사십 년대만 이르러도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음, 어, 국민연금 어떻게 되나요?
그, 아, 이거, 이 얘기, 이 얘기까지 꼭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국민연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네,
국민연금 재정추계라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재정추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그 추계를 할 때마다 달라지는 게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장래인구 추계, 그리고 국민연금 재정추계 할 때마다 다 달라지고 있는데요.
음, 네, 네.
가장 최근에 재정추계에 따르면 그 국민연금이 가장 기금이 최대치에 이르는 시점을 원래 사십일 년에서 사십 년으로 앞당겼거든요.
음, 음,
근데 또 재정추계할 때마다 일 년씩, 일, 이 년씩 앞당겨지고 있기 때문에 제 예측으로는 그 아마 삼십 년대 후반으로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래서 기금이 최대치에 이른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그 기금이 최대치에 이른 다음부터는 기금을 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음, 음,
더 이상 기금이 늘어나진 않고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음, 음,
국민연금 기금이 투자하고 있는 금액이 줄어든다는 것이고, 국민연금이 자본시장에 투입한 금액을 회수하기 시작한다는 시점입니다.
음. 아, 국민연금 받을 수 있나만 생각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돈을 빼겠네.
그것은
그죠?
주식시장, 부동산시장, 자산시장에 대충격, 대혼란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지금 국민연금 기금이 언제 최대치에 이르고 언제 그 기금들이 소진하기 시작하는지, 지금 언론에서는 그 국민연금이 완전 소진되는 이천오십오 년 시점을 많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음, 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시점이, 어떻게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 더 중요한 시점은 이천삼십 년대 후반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때 본격적으로 주식시장에서는 국민연금이 돈을 빼기 시작한 시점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어. 그러면, 야, 진짜 그, 그게 이제 천 몇백 조 됐다가 쭉 줄어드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천 몇백 조가 자산시장에서 쭉 빠져나간다는 얘기인데, 몇 년에 걸쳐서?
게다가 지금 십오 년 동안 천몇백 조가 빠져나갈 예, 예상이기 때문에 네, 일 년, 일 년에 거의 뭐 백조 가까이 자산시장, 자본시장에서 돈을 국민연금이 회수하는 그런 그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십오 년 동안? 일 년에. 와. 그러면 뭐, 뭐, 딴 거는 제쳐두더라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하고 주식 시장에 끼치는 영향 <clears throat> 뭐 어마어마하겠는데요.
그 영향을 주지 않으려면 국민연금은 포트폴리오를 지금이라도 해외 쪽으로 상당히 돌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은 그 충격은 이천삼십 년대 후반이 아니라 지금부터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기-, 국민연금이 리스크를 헤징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 문제는 더 시점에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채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럼 국채를 팔기 시작하면 금리가 고금리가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네, 금리가 더 올라. 그러니까 지금 고금, 지금의 고금리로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문제가 그 국민연금이 국채를 팔기 시작하면은 또 비슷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장기 고금리가 돼- 가겠네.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laughs> 이렇게 말씀 많으시지만 우리 저출생의 임팩트하고 거기에 대한 대안에 대한 얘기 좀 지속적으로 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얘기할 것이 많은데, 네.
대표님 괜찮으시면은 다음 시간부터 좀 자세하게 <laughs> 여러 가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하여튼 들었던 얘기 중에서 핵, 아주 이제 충격적인 두 가지는, 하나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절반이 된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느끼지 못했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의 붕괴와 거기에 대한 대안이 필요하다. 그 얘기하고, 두 번째는 국민연금이 고갈이 문제가 아니고 이천삼십 년대 되면은 기금이 줄기 시작하는데 자산시장에서 돈을 빼기 시작할 거다. 자산시장의 대충격이 예상된다. 이 두 가지 참 충격적인 이 결과를 좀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대안을 앞으로 좀 차차 논의해서 좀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각하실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대표님 감사합니다.